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청양뉴스 아나운서 정하선입니다. 청양초등학교의 행복하고 즐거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삼월부터 사월까지의 청양초등학교 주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삼월 이십일에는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학교 교육 설명회가 있었는데요. 도다나 기자가 그날의 생생한 분위기를 전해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청양초등학교 학교 교육 설명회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삼월 이십일 수요일 오후 두 시에 청솔관에서 각 반을 대표하는 학부모회 임원 어머님들을 비롯한 본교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학교 교육과정 설명회가 막 실시되었는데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청양초등학교의 선생님들 소개를 시작으로 교육과정, 학사 일정, 교육활동 등에 대한 안내를 하였습니다. 특히 필수로 받아야 하는 교권활동 보호, 학교폭력 예방, 가정폭력 예방, 아동학대 예방, 선행학습 근절 등에 대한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학교 교육과정 설명회로 인하여 학생들의 바람직한 학교 교육을 위해 학부모님들의 다양한 협력 방안을 모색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학교 교육 설명회에 나와 있는 도다나 기자였습니다.
네, 이번 설명회를 통해 학생들의 꿈과 행복을 키워가는 학교 교육에 대해 부모님들의 더욱 깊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삼월 이십일일에는 우주소년단 발대식이 있었는데요. 신설아 기자가 그날의 진지한 분위기를 전해드립니다.
네, 지금 제 뒤에서는 한국과학우주청소년단, 줄여서 우주소년단 발대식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청양초등학교 우주소년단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창단을 하여 현재 이천이십사 년 두 번째 발대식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우주소년단은 창의적 사고와 강인한 정신력, 강원도 애향심과 튼튼한 체력을 바탕으로 국가과학 발전을 실현할 수 있는 과학기술 인재를 육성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연간 총 육십구 시간을 계획하고 있는 청양초 우주소년단은 천체 망원경을 활용한 달 관측과 항공우주과학경진대회 참가를 위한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청양초 우주소년단의 다양한 고-, 교육활동이 기대가 됩니다. 이상 청양초등학교 한국과학우주청소년단 발대식에 나와 있는 신설아 기자였습니다.
네, 올 한 해 우주소년단의 다양한 참가활동이 기대되는데요. 올 가을 열리는 항공우주과학경진대회에서도 호기심 가득한 소식 기다리겠습니다. 이번엔 오 학년과 육 학년을 대상으로 진행된 관내 체험학습 소식입니다. 지난 사월 십일일 작은 영화관 달빛에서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박준서 기자가 그날의 즐거운 분위기를 전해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작은 영화관 달빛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사월 십일일은 관내 현장 체험학습 날로 제 뒤에 청양초등학교 학생 서른세 명이 마수리 소재에 있는 영화관에 막 도착하였습니다. 오늘 영화 관람은 쿵푸 팬더 포로 어제 사월 십일에 개봉한 미국의 무술 코미디 애니메이션 영화입니다. 저도 기대가 참 되는데요. 영화를 보고 나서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장에 있는 영화관으로 친구들과 현장 체험 학습을 와서 좋았고 다음 현장 체험 학습은 어떨지 기대돼요.
이 현장 체험학습은 청양초등학교 맑은 햇살 꿈동이들의 세상 두드리기 진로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실시되고 있으며 오늘 사월 십일일 영화 관람을 시작으로 지역 농산물 요리교실, 한탄강 지질공원 센터 등 다양한 학년별 체험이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상 박준서 기자였습니다.
네, 영화관 이외에 또 다른 현장 체험학습이 예정되어 있다니 정말 기대가 됩니다. 사월 십일일은 현장 체험학습 외에 또 다른 활동이 있었는데요. 유치원생을 비롯한 본교의 모든 학생들이 텃밭에 감자, 고추, 가지 등을 심었다고 합니다. 노건희 기자가 그날의 활기찬 분위기를 전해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생태 텃밭 현장에 나와 있는 노건희 기자입니다. 현재 사월 십일일 목요일 오후에 생태 텃밭에서 본교 학생들이 다 함께 감자를 심고 있는데요. 이곳 청양초등학교 텃밭에서 여러 개의 이랑 중 열 개의 이랑에는 감자를 심고 각 학년별로 고추, 가지, 당근 등을 심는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우리 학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탄소중립 실천학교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텃밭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생명의 소중함을 알고 식물에 관심을 가질 수 있으며 수확의 기쁨 등을 느낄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상 생태텃밭에 나와 있는 노건희 기자였습니다.
네, 텃밭에 있는 식물이 쑥쑥 자라서 수확의 기쁨을 느끼는 날이 빨리 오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사월 십오일은 과학의 달 행사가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최민재 기자가 그날의 호기심 가득한 분위기를 전해드립니다.
아이들의 환한 미소와 놀라움의 표정이 보이시나요? 네, 오늘은 많은 학생들이 기다리던 사월 과학의 달 행사, 아는 만큼 가까워지는 과학동산이 개최되는 날입니다. 사월 십육일 화창한 오전부터 오늘 행사를 위해 청양초등학교 학생들이 분주하게 과학의 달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일, 이 학년은 에어로켓, 삼, 사 학년은 전동비행기, 그리고 오, 육 학년은 물록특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활동을 위해 청양초등학교 선생님들께서 얼마나 많은 준비를 하셨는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과학의 달과 장애인의 날을 연계하여 탐구하는 즐거움과 장애인식을 개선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 과학 행사를 통해 청양초등학교 학생들의 창의력을 개발하고 탐구심을 키워주며 과학학습에 대한 흥미와 호기심을 키워줄 수 있는 계기가 되길 기원합니다. 이상 최민재 기자였습니다.
네, 과학의 달 행사를 통해서 우리 청양초등학교 학생들의 궁금했던 호기심을 해소하고 통통 튀는 창의력을 키울 수 있는 날이었다고 하니 벌써 내년 행사가 기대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올 한 해도 청양초등학교의 즐거운 소식을 전달해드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